자, 이번에는 강릉으로 가보실 텐데요. 이곳에 가시면 자전거, 영어, 쿠키.
네.
이게, 이게 연관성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자전거, 영어, 쿠키가 찰떡궁합을 보여주고 있다고 합니다.
다. 네.
그곳으로 함께 가보시죠.
연결고리가 없을 것 같은 것들의 공통점을 찾아보는 신개념 토크쇼 삼육오 비틀즈. 오늘의 제시어는 쿠키와 영어 그리고 자전거인데요. 아니, 이 단어들의 공통점이 있다고요? 자전거를 타면서 영어로 말하고 이 쿠키를 먹는 건가? 아, 어쨌든 이 단어들의 평행이론 지금부터 살펴보시죠.
알쏭달쏭, 과연 영어와 쿠키, 자전거는 무슨 연관이 있을지 궁금하다 궁금해. 그 비밀을 찾아 Let's go! 여기는 강릉시 사천면 경치가 빼어나기로 유명한 이곳에 최근 새로운 명소로 떠오른 곳이 있다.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이곳에 오면요, 영어랑 쿠키 그리고 자전거의 공통점을 풀 수 있다고 해서 왔거든요.
아, 여기서 전 세계의 그 쿠키랑 케이크를 만들 수 있는데 특별히 이제 독일 레시피로 된 거를 만들 수가 있고 맛보고 체험하고 그리고 집에도 가져갈 수 있습니다.
맞나요? 음, 자전거랑은 또 무슨 상관이 있어요?
아, 자전거는 저랑 남편이 독일 사람인데 저희들이 이제 독일에서 한국까지 십육 개월을 자전거로 이제 한
그렇다. 영어 제과제빵센터의 문을 연 이들은 세계적인 자전거 여행가 김문숙 씨와 에릭 베어하임 부부. 자전거를 타고 전 세계를 돌아다니며 강릉 홍보에 앞장서고 있다.
자전거 작가라고 하셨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강릉에서 영어를 이 제과제빵 체험하는 걸 열게 되셨어요?
아, 아이들이 요즘 빵을 많이 먹는데 이 빵은 이제 독일이나 유럽의 주식이고 우리 한국은 쌀이 주식이잖아요. 그래서 그 빵이 왜 우리나라에 왔고 어, 빵이 우리나라에서는 어떻게 만들어지고 이제 건강하게 빵을 먹는 방법, 거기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영어로 이야기를 하고 체험을 하면은 어렸을 때 그 기억이 남잖아요.
네.
아, 고향에서 난 이런 체험을 했어. 어, 그리고 이제 영어를 또 실생활에서 이렇게 자유롭게 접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것 같아 갖고 이제 시도하게 됐습니다.
우리 아이들을 보면 자극적인 음식들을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독일의 어린이는 어떤 먹거리를 먹는지 궁금해요.
Around ten, fifteen years ago, the parents changed the food for the children a lot. So they think for more healthy food. Hmm? So muesli is very popular nowadays, or bread, good bread made with a lot of ingredients, healthy ingredients for the children. Yeah, that's the difference nowadays. And for the children it's better, and they like it too.
자전거 여행 많이 다니셨잖아요. 그중에서 기억에 남는 일이 있으면 어떤 게 있을지 궁금해요.
아, 지금 딱 떠오르는 것은 아프리카 케냐예요. 네.
아, 어떤 일이 있었나요?
자전거를 타고 가는데 갑자기 막 기린이 막 나타나고 얼룩말이 나타나고 또 뭐 이렇게 자연공원 앞에서 캠핑할 때 한 백이십 명, 백오십 명 정도의 그 원숭이들이 저희를 둘러싸고 이제 같이 캠핑하고 어, 그런 게 지금 기억에 납니다.
무섭진 않으셨어요?
아, 처음에는 무서웠어요. 그리고 제가 원숭이한테 납치돼서 갈 뻔도 했어요. <laughs> 네. 가만히 남편이 물 들어갔는데 원숭이들이 갑자기 막 저한테 다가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무서워서 이제 텐트 속으로 들어갔죠.
네.
근데 갑자기 총소리가 펑 하고 난 거예요. 공원 관리원이 오더니 음. 절대로 여자가 혼자 있으면 안 된다고. 그러니까 남자 원숭이들이 저를 이제 납치해 가려고.
아, 아.
드디어 오늘의 꼬마 손님들 도착.
짜잔! 오늘 어린이들이 쿠키를 만들어 본다고 하는데요. 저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이들이 신기해할 것 같아요. 외국인 선생님 보면.
그럼요.
지금 처음에 할 거는 여러분들 독일 와플을 구울 거예요.
네. 와, 와플.
뭐라 그랬어요, 독일 선생님이? Please clean your hands. 손을 깨끗이 닦으라고요. 그렇죠?
영어로. <laughs>
아.
실생활에서 영어를 익히고 외국 문화를 쉽게 접해볼 수 있도록 지난 시월 개관한 영어 제과제빵 체험센터.
오.
외국인 선생님의 영어 설명과 친절한 도움을 받아가며 하나 둘 완성해가는 독일식 와플.
어, 여기 잘 됐다.
영어 제과제빵 체험센터는 어린이, 학생, 성인 등의 신청을 받아 머핀, 케이크, 유기농 빵 등을 만들고 있다.
아이들 반응은 어떤 것 같아요?
어, 아이들이 평소 해보지 못한 요리를 해봐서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자기가 스스로 만들어서 응, 평소보다 더 많이 먹는 것 같아요.
You have to work a little bit now.
근데 지금 이제 와플을 먹었으니까 일을 해야 돼. 네. 반죽을. 네. 준비됐어요?
Okay.
이어진 쿠키 만들기.
Es soll ungefähr so einen kleinen Finger dick sein.
희망할 경우 백 퍼센트
너무 어려울 것 같아요.
네, 어려울 것 같죠?
영어로 수업을 진행하는 영어 제과제빵 체험센터.
자연스럽게 접하게 하겠네요.
서툴고 부족할지 몰라도 고사리 같은 손으로 주물럭 주물럭. 독일식 제과제빵 만드는 법도 배우고 영어와도 한 걸음 더 가까워졌는데 일석이조의 시간이 됐겠죠.
오, 엠비씨. <laughs>
오늘 아이들이랑 같이 수업해 보셨잖아요.
<laughs> 재미는 있었는데 여섯 살짜리 애들이니까 일단 영어가 많이 익숙하지 않잖아요.
어떠셨어요? 네.
그렇죠.
<laughs> 조금 힘은 들었어요.
앙증맞은 모양의 쿠키를 오븐에 넣고 기다리기만 하면 끝. 아이들이 만든 쿠키는 어떤 맛일지 벌써부터 기대되네요.
호기심 가득한 아이들, 쿠키가 구워지는 동안 유기농 밀가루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직접 확인해 보는데 아이들 모두 관심 집중. 직접 보고 듣고 만지며 즐기는 곳. 이곳이 바로 아이들의 영어 놀이터 되겠다. 쿠키가 구워지는 사이 마을 탐방에 나선 아이들. 깨끗한 공기를 마시며 동네 한 바퀴 휙 돌고 나면 어느새 완성된 쿠키. 아이들 개성만큼이나 모양도 각양각색.
어. 아, 맛있겠어요.
네.
자연스럽게 영어를 접하고 재미있는 추억도 만든 시간. 아이들에게는 잊지 못할 하루가 됐겠죠.
재밌었어요.
네, 앞으로 이제 여행도 더 많이 할 거고요. 강릉을 이제 곳곳이 다니면서 이제 탐방을 하고 이제 저희들이 매번 하는 그 국제 교류, 그 스포츠 교류, 그다음 동계 올림픽 홍보를 위해서 계속 노력할 것입니다.
음. 오.
와.
생활 영어도 배우고 다양한 빵도 만드는 영어 제과 제빵 체험센터. 그리고 그 속에서 살고 있는 김문숙, 에릭 베어하임 부부. 앞으로 더 많은 이야기를 들려주며 더 많이 사랑받길 바랍니다.
와플과 쿠키를 만드는데 그냥 만드는 것이 아니라 영어를 배우면서 영어를 접하면서 만들 수 있다. 어, 색다른 체험일 것 같아요.
네. 네.
어, 저는 사실 말씀을 안 드렸는데 그 영어 울렁증이 있어가지고 <laughs>
네.
어, 그래 보여요.
외국인들만 보면 사실 조금씩 피해 다녔거든요.
<laughs>
<laughs> 그런데 그 아이들은요, 쿠키를 만들면서 자연스럽게 외국인 선생님과 친해지고, 오, 부럽네요.
그렇죠. 네네.
네.
언제 한번 빵 만들러 가봐야 되겠어요.
어, 그러니까요.
네.
뭐, 아이들뿐만 아니라 성인분들도 가시면 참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은데요.
네.
특히 아- 우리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그 알파벳 모양의 아기자기한 쿠키도 만들고 또 영어도 배우고 그리고 모든 시민을 대상으로 신청을 받아서 원하면 백 퍼센트 영어 강의까지 해준다고 하니까요. 뭐, 가족이나 친구, 연인끼리 또 잊지 못할 추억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